자, 지금 대구에서 진행되어지고 있는 지원사업, 장점과 단점 같은 게 혹시 경험에 의하여 뭐가 있을지.
아, 네. 일단 처음으로 대구 음창소에게 굉장히 무한한 감사를 <laughs> 먼저 드리겠습니다. 불만족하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긴 하지만 일단 시드머니의 개념으로서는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은 드는데 아쉬운 점은 그 인프라가 많이 부족해요.
그럼요.
음,
네, 그것들을 실행하는 다양한 그 전문가분들이 좀 존재를 해서 그 역할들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인적 인프라가 많이 부족하다라는 생각들을 드는 게 대구음창소 같은 경우에는 아직 행정적인 업무를 담당하시는 분밖에 없다 보니까 물론 뮤지션들의 요구사항을 지속적으로 받아들이시려고 하고 그거에 대해서 수용을 하시고 조금씩 조금씩 변화를 해가고 있다고는 많이 느끼는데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한 명 더 좀 이렇게 고용을 해보심이 어떨까
인적 인프라 말씀하신 거죠. 네.
음,
하는 그런 지점들이 조금 있습니다. 추가적인 조금 서비스들도 뮤지션들이 하기 어려운 프로모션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좀 추가적으로 고민해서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이 한 명쯤 있었으면 좋겠다.
A&R이라든지.
근데 뭐 세부적인 내용을 잘 모르긴 하지만 전체적인 그 금액에서 불가능한 것은 아니라고 생각은 들거든요.
음.
그래서 조금 더 세분화해서 돈을 좀 사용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결국은 사업적인 부분에 대한 지적이신 것 같거든요.
네. 사실 이제 저희가 17년도에 이제 드링킹은 이제
방향성. 네.
정규.
정규를 하셨고 저희는 이제 EP를 했었었는데, 그리고 나서 저희가 진짜 많은 얘기들을 드렸었어요.
네.
네, 저는 대구음악 창작소의 강점이라고 한다면 어쨌든 그 뮤지션들의 피드백을 열심히
음.
받아주시죠.
받아주셔요. 그리고 반영을 하려고 자기 본인들만의 어떤 방법론으로 열심히 받아주시고 있는 지점에서 다른 음창소랑 좀 다른 차별점이라던가 재밌는 기획들도 존재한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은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네.
아쉬운 점 같은 경우에는 음악 창작소가, 그러니까 우리가 회계적 관점에서 <laughs> 봤었을 때 투자라는 개념이 있고 비용이라는 개념이 있잖아요. 거기에 들어가는 모든 장비들은 사실 감가상각이라는 거 있는 거고 수명이라는 게 있어서 2017년 얘기를 굳이 한 이유는 이제는 감가상각이 끝난 장비들이 계속해서 등장할 거라는 겁니다. 새로운 투자가 이루어져야 그게 음악 창작수로서의 어떤 역할을 계속 할 수 있는데, 과연 관과 공은 혹은 중앙은 이 지역에 만들어진 음창소가 이제 노후화되기 시작할 거라는 거에 대해서 아까 인적 투자 인프라 말씀하셨지만 저는 이제 그런 물적 투자에 대한 부분들, 비용이 아닙니다. 소모품이나 이런 건 비용이죠. 비품 같은 건 비용인데 이거는 투자거든요. 이제는 고민을 해보셔야 되는 지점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너무 똑같은 생각이었어요. 그러니까 음반을 만들어내고 거기서 끝나면 안 된다는 얘기를 음창소에서 수도 없이 드렸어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사실 우리가 전문가들이 아닌 게 서로가 똑같은 것 같아요. 뮤지션도 전문가가 아닌 것 같고, 왜냐하면 서울의 플레이어들 진짜 잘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A&R에 대한 부분이나 프로모션에 대한 부분들, 작품에 이어서 해야 되는 수많은 것들에 대한 define들, 이런 것들을 같이 해가야 되는 지점들이 분명히 있다고 봐요. 근데 이거는 아까 음향 얘기랑 비슷한 거죠. 우리가 알아야 음창소에 요구를 할 수 있는 지점들이 생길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타 지역의 뮤지션들이, 특히나 부산 뮤지션들은 상황이 비슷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영리하게 되게 잘하고 있는 지점들이 있어서 반면교사의 지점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단 좀 잘 알자.
네.
예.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도 그 대구음악창작소에서 지원되는 사업을 저도 선정이 됐었지만, 그러니까 어떤 하나의 스타가 필요한 것 같기는 해요. 그러니까 스타라기보다는 본보기가 될 사람이 좀 필요한 것 같은데, 그거를 기관에서 직접 지원해주지 않는 이상은 사실 그냥 개인이 성공한 것밖에 안 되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부산 같은 경우는 꽤 이용을 잘 해주시는 것 같아요. 밴드분들이 여기를 거쳐가서 이러한 성공을 거뒀다라는 어떤 이미지가 조금 들어갈 수 있도록 그런 노력을 되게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은 개인적으로 좀 저는 부럽더라고요.
그쵸.
네, 뭔가 적극적인 지원과 연계 같은 느낌이 좀 들어서 또 실상은 어떤지 솔직히 모르겠습니다만.
근데 그러다 보니까 그 기업들도 따라 붙더라고요. 이게 뭐 많진 않지만 그게 크진
좀.
네.
않겠지만 어쨌든 부산은행 같은 그런 기업에서도 자체 그런 문화 컨텐츠를 만들고, 그러니까 이게 어쨌든 관에서 뭔가 보여지는 것들이 있으니까
아, 맞아. 영상 찍었죠. 네.
네.
저절로 이제 따라 붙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들을 했습니다. 네.
네.
하는 거죠. 그래서 사실 우리 선배들을, 제대로 된 선배들을 심사위원으로 만들어내는 것도 우리 몫입니다.
윤성님 모셔가지고 심사위원 해주셔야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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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그겁니다. 윤성님 같은 분들이 이제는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제가 듣기로는 이제 대구음악창작소 같은 경우도 올해는 약간 다원 쪽에 이제 앨범 지원 사업을 또 많이 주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대중음악 쪽이 조금 비율이 조금씩 줄어가는 그런.
네. 네. 그거는 조금 이해되는 바가 있는 게, 그러니까 전체적인 양은 줄지 않는데, 그러니까 이제 우리 선순환 되지 않습니까?
네.
한 3년 후에, 3년 전에 앨범을 만들었던 분이 또 만든다든가 이런 건 되게 좋은데, 다른 장르 쪽에서 또 자기들도 힘드니, 이제 우리도 음악 창작소에 결합을 하고 싶다. 근데 또 저는 그 방향성 옳다고 보는 게 창작이면 된다는 거거든요. 저도 거긴 100% 동의하거든요.
네.
창작이 하는 다른 예술 장르를 오는 게 사실 우리 것을 뺏기는 게 아니라 똑같은 논리잖아요. 그 사람들은 우리가 하는 걸 자기들 뺏는다고 생각하거든요. 왜 우리가 당신들을 뺏지?
음.
우리는 지금 가치를 생산하고 있는데 똑같은 논리로 우리는 웰컴 해야 될 것 같아요. 와라, 우리 같이 만들자라고 하는 게 옳은 방향성이 아닌가.
대구 인디씬의 현재, 대구 인디씬의 전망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았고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